섬기시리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강소혜 권사님 감사헌금 드렸고요. 이호성 권사님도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장미선 집사님 감사헌금 드리셨고, 우리 최정호 장로님, 정만숙 권사님 가정에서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우리 서옥자 권사님, 우리 정민, 우리 현주 집사님, 정성표 집사님, 정원도 집사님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힘을 냅시다. 네. 제가 예상하기에 평소에 새벽 예배를 생활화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아마 오늘이 굉장히 큰 고비가 아니었을까. 네, 오늘 일어날 때 오늘 나가야 되는 것인가 말아야 되는 것인가 굉장히 고민하셨을 텐데 그 엄청난 유혹을 이기고 이 자리에 오신 성도 여러분, 네, 참 대단하시고, 여러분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여러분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믿음의 사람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눌 믿음의 선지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실 처음부터 주목받았던 어떤 기대감을 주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유다 지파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난 이 다윗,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다윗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으로서 이 믿음이 무엇이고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 이 다윗의 첫 등장이 나옵니다. 우리 10절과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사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재목을 찾아 기름 붓기 위해서 지금 이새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 자리에는 이새의 아들 중에서 일곱이 있었고 막내 다윗은 들에서 양을 치는 중이었죠. 이스라엘의 왕에게 기름을 붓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누구는 빠져 있습니까? 다윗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가족들도 다윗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누구는 이 다윗을 주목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다윗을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다윗의 일곱 형들은요, 누가 봐도 와 할 만큼 이 사람은 왕의 재목이다 싶을 만큼 탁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키도 훤칠하고 능력도 출중합니다. 그에 비해서 다윗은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솜털이 채 가시지 않은 뽀송뽀송한 애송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지금 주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의 외모가 아니라 무엇을 보시기 때문입니까? 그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왜 다윗을 그토록 원하셨고 그를 택하셨는지를 납득하게 할 만한 일이 이 사무엘상 17장 이 바로 뒤 이야기에 나오는 거죠. 그게 무엇이냐면 골리앗과의 대결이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계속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래서 다윗의 형들은 그 전쟁에 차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소년이었기 때문에 전쟁터에 나아가지는 않은 거죠. 학자들은 아마 이 다윗이 이 당시에 약 14세에서 16세 전후의 어린 소년이었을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물건을 전해주기 위해서 다윗이 전쟁터에 갔다가 누구를 보게 되었냐면 이 골리앗을 보게 된 거예요. 17장 22절과 23절에 보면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여러분, 골리앗은요, 칼과 단창으로 무장한 거인이었습니다. 키는 3m에 달하고 머리에는 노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는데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었다. 여러분, 오늘날로 환산하면 갑옷의 무게만 57kg였습니다. 그가 가진 무기 중에서 창날의 무게만 1,600세겔이라고 했으니까 오늘날로 환산하면 7kg예요. 자루까지 합치면 무게가 훨씬 더 나가는 거죠. 여기 군대 다녀오신 우리 성도님들, 군대에서 완전 군장하고 행군해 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대충 상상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골리앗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괴물입니다. 걸어다니는 괴물이죠. 그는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면서요, 지난 약 40일 동안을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내노라 하는 장수들이 다 골리앗과 대적해 보기 위해서 나섰지만 누구도 그의 칼을 감당해낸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자에게 누구를 주겠다? 내 딸을 주겠다. 여러분, 단순간에 왕의 사위가 되는 특혜를 주겠다고 말해도 그 앞에 나서는 사람이 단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나섰다가는 그날이 내 제삿날이다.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날도 골리앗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이제 누가 본 거죠? 16살도 되지 않은, 아직 솜털도 다 가시지 않은 소년 다윗이 그 장면을 봤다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열이 받았어요. 화가 났습니다. 아니, 저 개만도 못한 이방의 나쁜 놈이 우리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어? 참을 수 없는 분노에 그가 휩싸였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의 분노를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냐면 그 중심에 있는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다른 사람이 모함하거나 헐뜯을 때 여러분 어떤 감정을 느끼십니까? 분노하게 되죠. 내 부모를 누군가가 욕한다고 했을 때, 내 자녀를 누가 험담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굉장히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우리에게 생기죠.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이방의 장수를 보면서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윗을 주목하신, 하나님이 그를 주목하신 첫 번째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 그는 어리고 나약하고 심지어 가족들조차도 그를 크게 기대하지 않는 그런 소년이었지만 어떤 사람인 거죠? 가장 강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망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또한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다윗은요, 오늘 골리앗 앞에 서는데요, 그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무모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어려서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철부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을 절제하지 못하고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그냥 어리숙한 애송이가 아니었어요. 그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의 담대함, 그의 강함에는 근거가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이었냐면 확신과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금 믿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구를 믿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배우 마동석 씨 아십니까? 마동석 씨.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잖아요. 좀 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잘생기지도 않았고 좀 무락부락한 이 아저씨 같이 생긴 이 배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마동석을 좋아하고 마블리 마블리 할까? 마동석 씨 하면요, 그만 내려주세요 사진. 네. 전형적인 상남자의 이미지가 떠오르죠, 여러분. 강한 남자의 이미지입니다. 이분은 배우로서 가진 이미지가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 강한 남자. 너무 뻔하지만 그가 어떤 장면에서 등장하든지 간에 사람들은 말할 수 없는 안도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영화가 진행되면서 정말 악하고 강한 빌런들, 악역 배우들이 나와서 막 긴장감을 조성해 가잖아요. 도무지 일반적인 어떤 공권력이나 사람들로서는 그들을 제압하기 어려울 것 같은 악이 발현할 때 이 압도적인 마동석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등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그 앞에 나왔던 악당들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안도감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마동석을 좋아합니다. 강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어두운 밤길을 혼자 걷고 있다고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섭습니까? 요즘은 하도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많이 발전해서 그렇지만 예전에 우리 골목골목들 다닐 때 얼마나 어둡고 위험했습니까? 남자도 혼자 걷기에 사실 좀 무섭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누군가가 함께 걷고 있고 그가 이 마동석같이 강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내가 안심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지켜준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안심이 되냐는 거죠. 여러분, 다윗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어떤 것인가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믿음이었어요. 다윗이 믿고 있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걸음과 내 모든 삶에 지금 함께하고 계시다는 한 사실. 그래서 45절에 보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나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셔 라고 지금 선언하며 이 골리앗 앞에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도요, 거대한 문제, 내가 도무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죠. 그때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는가? 그 문제를 보면서 두려움에 빠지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두 가지 선택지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다윗과 같이 믿음이 있는 자들은 무엇을 바라보며 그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모든 삶에 동행하시고 나를 이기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문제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과 같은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현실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현실은 현실입니다. 문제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보다 크신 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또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46절에서 47절까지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전쟁의 승패가 무기나 군사력에 달려있지 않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께서 싸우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골리앗의 크기와 힘을 보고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 또 모세가 보여주었던 그 믿음을 오늘 다윗에게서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보이는 것을 내려놓는 것이다. 보이는 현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다. 하나님은 오늘 그런 다윗의 믿음 속에서 그의 중심을 지금 살펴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믿음의 가장 큰 특징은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하나님이 나와 어떤 순간에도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 동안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요즘 교회 안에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세간의 주목을 받는 CCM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예라 머십이라는 팀이 발표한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라는 찬양인데요. 이 곡을 예배 시간에 불러도 되는가 라고 하는 신학적인 논쟁이 있기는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찬양의 가사로 위로를 얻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가사를 좀 보면요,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요, 여러분, 홍해 앞에 서야 할 때도 있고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서 싸워야 할 때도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강함의 근거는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눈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커도 또 골리앗이 아무리 크고 강해 보여도 내 하나님보다 크지 않음을 내가 믿기에 그는 오늘 담대하게 그 앞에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 나에게 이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이 찬양 고백하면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십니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은 믿음을 나에게 주셔서 담대하게 하나님 이 세상과 문제 앞에 설 수 있는 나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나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가 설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 속에도 하나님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해주시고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도 이 세상과 험한 이 시대 가운데 이 풍파와 하나님이 폭풍과 같은 삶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믿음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다윗의 하나님이 담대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도전합니다. 하나님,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믿었던 이 다윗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이 세상보다도 크신 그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고 그 문제 가운데 동행하심을 내가 믿사오니 주여 오늘도 담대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와 늘 동행하시고 내 자녀를 보살피고 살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앞에 고백되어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 그 마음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특히 중고등부 학생들, 주님 이 시간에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성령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다윗과 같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을 가장 열망하는 자들로 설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가운데 세워지는 우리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은 믿음, 하나님이 내 모든 삶의 걸음걸음을 동행하시고 나를 지키고 계시다는 믿음이 그를 강하게 했던 것처럼 주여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험난하고 풍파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윗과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 서서 하나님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주님 은혜로 동행하시고 그의 모든 걸음걸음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예배하는 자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때로는 홍해가 우리 앞을 가로막고 골리앗을 우리가 무너뜨려야 하는 그 상황에 맞닥뜨리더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또 모든 지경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늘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신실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과 우리 자녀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